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칠월 십오일 이천십팔 년도고요. 자, 여기는 성산중학교입니다. 오늘은 그 이천십팔 년도 칠월에 일 차 시험이 있는 날이죠. 어, 저도 이제 시험을 지금 보러 왔는데 아홉 시간이 막 넘었습니다. 자, 좀 아직까지는 그렇게 많이 덥거나 그렇진 않은데 날씨가 무척 오늘 더울 거라고 하는 그런 예상이 있네요. 자, 시험 치르시는 모든 분들, 자, 좋은 성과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오늘은 이제 우연히 음, 딱 차에서 이제 내렸는데 김태훈 선생님도 이 학교에서 지금 시험을 같이 보시더라고요. 저쪽에 보면 어, 태훈 선생님 지금 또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태훈 선생님하고 저하고 같은 학교에서 이렇게 또 시험을 치르게 됐습니다. 자, 모쪼록들 그 저도 아침에 이렇게 기분, 기분 좋은 일이 이렇게, 이렇게 딱 생긴 것처럼 여러분들도 오늘 시험 잘 치르시고 어, 기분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시험 끝나고 다시 나와서 어, 총평 통해서 만나 뵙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험 치르시는 모든 학생들 화이팅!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토목달 리딩 강의 담당하고 있는 저는 김정훈입니다. 지금 막 시험이 이제 끝나서 나왔는데요. 자, 간단하게 오늘 시험에 대해서 자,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컨텐츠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더운 여름날이기 때문에 매번 교실에서 발생되는 일, 에어컨을 꺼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리스닝 보는 시간에. 근데 오늘, 오늘 저희 교실에서는 에어컨을 좀 꺼주었으면 하는 학생들이 좀 있어서 어, 이 삼복 무더위에 에어컨을 끄고 어, 시험을 좀 치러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더위를 굉장히 많이 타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이 아주 오늘 괴로웠다. 이게 개인적인 이제 소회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시험 보고 이제 내려오는데 어, 내려오는 학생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더라. 자, 오늘은 아마도 어, 방학이 이제 시작됐기 때문에 학생들이 토익 공부를 좀 많이 하는구나 라고 하는 거를 또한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시험과 관련해 가지고는요, 오늘 시험은 근래에 치러본 시험 중에서 가장 쉬운 시험 중 하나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시험을 다 치르고 났더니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어, 남았더라고요. 어, 요즘은 그 평상시에는 제가 시험을, 시험이 이렇게 쉬운 달에도 시험을 치르고 나면 한 십 분 정도가 남는데, 어, 요즘에는 이제 리스닝 시험은 제가 거의 안 보거든요. 아, 파트 원만 보든가 아니면 파트 투까지만 풀고 나머지 이제 리딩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리딩 시험을 보는데 어, 오늘은 시간이 이십 분 정도나 남을 정도로 굉장히 평이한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어, 별표로 치자면 다섯 개 중에 한 세 개 정도 여러분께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각 파트별로 저 분석을 좀 해보면 파트 파이브 쉬웠다, 식스도 쉬웠다, 세븐도 쉬웠다. 아, 특히 이제 파트 세븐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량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두 번째로는요, 음, 제 기억으로 어, 대조형의 문제가 많이 출제되지 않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간, 어, 문제풀이에 시간이 오래 걸릴 이유가 별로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자, 그런 차원에서도 파트 세븐은 좀 쉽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특징적인 측면을 아, 파트별로 좀 여러분께 좀 설명을 좀 해드리면 파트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에, 구조 및 어형과 어법 열네 개 출제됐고요. 어휘가 열여섯 개 출제가 됐습니다. 아, 특징적인 것들, 그러니까 어려운 것들이 아니고요. 특징적인 것들 이제 몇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 반복 출제되는 그런 경향, 그러니까 new information이 전혀 이번 시험에는 보이지 않았어요. 파트 파이브, 식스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것들이 있었는데 평상시에 제가 이제 강의 때 조심해 조심하십시오라고 어, 강조드린 내용들이 다수가 좀 출제돼서 그것만 좀 소개를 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오프닝이라는 단어 있죠. 오픈에 아이엔지가 붙어서 동명사 분사도 될 수 있지만 뭐 토익에서는 에, 빈자리 공석의 뜻으로 어, 순수 명사로 너무너무 많이 사용되죠. 자, 또 하나 convincing도 출제가 됐습니다. 자, convincing도 동명사 분사일 수 있지만 순수한 형용사로도 쓸 수 있다 그랬죠. 자, 설득력이 있는이라고 하는 의미로 어, convincing이 사용됐고 그 다음에 정답으로 채택까지 되는 그런 문항이 있었어요. 자, 그리고 평상시에 이제 in order to, 그죠? 예, 다음 자리에 동사 원형, in order to는 부정사의 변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 오늘 마침 이제 동사 원형 앞자리에 에, 빈, 그 빈칸을 주고 in order to를 정답으로 찾는 그런 아, 문제가 하나 이제 출제가 되었는데 눈에 띄더라고요. 평상시에 이제 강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요 정도가 이제 파트 파이브에서 이제 강조하고 싶었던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다음에 파트 식스 같은 경우에는 어, 먼저 그 유형별 어, 출제 숫자를 좀 설명을 좀 드리면 빈칸 추론 네 개고요. 자, 그 다음에 구조하고 어형, 어, 그 다음에 어법까지 합쳐가지고 이번에 네 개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어, 나머지 여덟 개가 아, 어휘 문제로 이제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웹페이지가 요즘에 출제가 많이 되는데 오늘도 이제 하나가 이제 출제가 됐던 점 특징으로 꼽고 싶고요. 여기서는 이제 어려웠던 문제는 하나도 없었고요. 평상시에 강조하고 싶었던 거 여기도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ing 수식은 못 받고 to부정사로부터만 수식받는 opportunity to 있죠. 그래서 opportunity 다음에 제 기억으로는 to spend가 정답이었던 자, 문제가 하나 기억이 나는군요. 여러분들도 자, 기분 좋게 잘 맞추고 오셨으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자, 파트 세븐 아, 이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오늘은 텍스트량도 많지 않았고 대조 유형의 문제가 특히 적었다라는 거 음, 좀 특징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 입장에서 어, 좀 쉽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됩니다. 어, 그 유, 어, 그 동의어 문제 있죠. 동의어 문제 이번 달 두 개 나왔고 문장 삽입도 역시 두 개 나왔고요. 문제 구성의 비율은 음, 대조형의 문제가 좀 적었다라고 하는 거 빼고는 나머지는 뭐 굉장히 평이했던 그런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방학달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시험들을 계속 치르셔야 할 것으로 압니다. 자, 오늘의 시험은 이제 시작인 셈이죠. 자, 오늘의 시험을 잘 기반으로 해서 부족한 점이 무엇이었는지를 잘 파악하시고 판단하셔서 이번 방학 동안 보완들을 좀 잘 해내시기를 바라고, 자, 그 보완들을 통해서 어, 팔월 마지막 시험쯤에는 모두들 토목달하는 그런 성과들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의 총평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저는 또 칠월 말 총평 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치르시느라 고생들 하셨어요.